캔에이 디자인과 슈에이샤 게임즈가 제작하고 클라우디드 레오파드가 배급한 오니 최고의 오니를 향한 여정은 제가 생각했던 것과는 많이 다른 게임이었습니다. 뭔가 첫인상은 오니와 젤다의 전설 야생의 숨결이 합쳐진 게임인 줄 알았건만 직접 경험해보고 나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오픈 필드 스타일과는 거리가 먼 게임이었습니다. 야영지 습격, 다양한 퍼즐, 숨겨진 공간들은 없이 평범하게 필드를 돌아다녀 아이템을 줍고 전투만이 핵심인 미션들을 선택해 게임 속 내러티브를 훑어보는 것이 전부인 게임입니다. 만약 야숨과 같은 스타일을 기대하셨다면 후퇴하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우선 오니는 일본의 유명한 설화 모모타로 설화를 바탕으로 제작된 게임입니다. 여기서 모모타로에게 패배한 오니인 쿠타가 되어 오니들의 혼이 깃든 키세지마 섬을 방문해 벌어지는 사건을 다뤄내고 있고, 플레이어는 이 쿠타를 조종하여 키세지마를 탐험해 여러가지 시련들과 맞서 싸우며 그를 강력하게 성장시키고 모모타로에게 복수하는 것이 게임의 주 목표입니다. 처음엔 키세지마 섬을 자유롭게 이동할 수는 없습니다. 여러 영역들이 잠겨져 있기 때문이죠. 이 영역들을 해금하기 위해서는 각 미션들을 계속 클리어해야만 하고 뒤이어 최종 보스를 물리쳐야 다음 영역이 해금되죠. 그렇게 해금을 시키면서 새로운 능력도 얻고 새로운 이동수단도 얻는 등 계속 뭔가가 추가되고 또 추가됩니다. 키세지마 섬을 방문해서 여러분이 해야 할 건 토리 뒤에 있는 거대한 비석을 상호작용한 후 신기체의 요석에 각각 불을 붙이고 다시 한번 그 거대한 비석을 상호작용해 필드상의 어둠의 혼을 탄생시키고 그 어둠의 혼과 또 상호작용하여 본격적인 전투를 펼쳐야만 합니다. 전투는 주로 다른 별개 전투 공간으로 이동하게 되고 여기서 이제 무기를 들어 전투를 펼치게 되는데요. 오니의 전투는 일반 공격부터 회전베기 그리고 필살기까지 다소 평범하게 느낄 수 있겠지만 시목이라는 요소 때문에 신선하게 보였습니다. 이 시목을 완전히 없애야만 적들을 소멸시킬 수가 있는데 이 시목을 드러내기 위해서는 적들을 일정 수준 이상 데미지를 가해야만 드러내고 패드 기준 B버튼을 연타하면 없앨 수 있죠. 적들의 시목이 연속적으로 드러나면 콤보를 이어나갈 수 있어 꽤 시원한 전투를 선보이곤 하였습니다. 그리고 쿠타의 파트너이기도 한 유령 카제마루를 활용한 점도 신선했습니다. 이 카제마루의 능력도 꽤 다양한데 패드 기준 RB 버튼을 눌러 R스틱으로 카제마루를 마치 드론처럼 조작할 수가 있고 이 카제마루로 좀 더 쉽게 시목을 꺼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카제마루도 따로 마나 게이지가 존재하니까 아껴가면서 사용해야만 할 겁니다. 또 필드에서 탐색할 때도 이 카제마루를 이용하게 되는데요. 주로 유체이탈을 사용하여 멀리 있는 플랫폼으로 순간이동할 수가 있고 그렇게 숨겨진 상자들을 열어 여러 아이템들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적들의 종류도 일반 오니부터 해서 순간이동하는 오니까지 다양하긴 하지만 패턴들은 그리 독특하다 보긴 어려웠습니다. 어쩔 때는 순간이동, 어쩔 때는 그냥 회피만이 답일 때가 있고 뭐 그런 식이다 보니 빨리 익힐 수가 있을 겁니다. 쿠타의 최대 체력도 늘릴 수가 있습니다. 최대 체력을 늘리기 위해서는 카제마루를 이용하여 숨겨진 혼을 찾아야 하고 그 혼을 지상 보살상까지 이동해 전달해야만 하죠. 최대 체력은 바로바로 늘어나진 않고 총 4조각을 모아야 늘어납니다. 이렇게 혼을 전달하다 보면 중간에 이를 노리는 쿠롱이라는 거대한 괴물이 등장하고 이 괴물을 피하면서 지상 보살상까지 이동해야 하죠. 쿠롱은 따로 공격할 수가 없는 존재이므로 계속 피하면서 이동할 수밖에 없습니다. 굉장히 까다로운 존재일 겁니다. 최대 체력을 늘리는 또 다른 이유는 일본 미션을 수행하기 위해서 하트 개수를 몇 개 이상 요구하는 미션이 존재하기 때문에 계속 모을 수밖에 없더라고요. 필드마다 배치되어 있는 버섯은 꼭 먹어야 하는 존재이며 이 버섯으로 상점에서 장비와 무기 등을 구매할 수가 있고 쿠타를 계속 성장시킬 수가 있습니다. 오니는 셀 셰이딩 기법을 활용하여 캐릭터의 생명을 불어넣는 아름다운 art direction을 지니고 있고 그만한 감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전반적인 비주얼은 볼만하지만 성능 면에서는 문제가 컸습니다. 일단 그래픽 설정이 꼴랑 하나밖에 존재하지 않는 점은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수직 동기화 옵션도 없고 해상도 조절, 여러 그래픽 세팅 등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또한 음악들도 lo-fi, electro pop 등 다양하고 이 감성과 어울리긴 하지만 너무 반복적일 때가 있어 듣다가 지겨울 수가 있을 겁니다. 또 전투를 펼치다 보면 자꾸 카메라가 전환되곤 했는데 이게 불편할 때가 많았어요. 너무 위로 치켜 세우거나 갑자기 side view로 전환시키는 등 센스 감각이 너무 떨어질 때가 많았다는 것이죠. 오히려 전투를 하면서 불편한 부분 중 하나였습니다. 내러티브는 상당히 감동적일 수 있고 보스전이나 미션 방식과 관련해서는 약간 단조로울 수가 있겠지만 오니는 모모타로 설화를 이용한 점에서 꽤 도전적으로 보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생각했던 방향과는 아예 다른 방향이어서 놀랐지만 앞으로 이 IP의 도전을 지켜볼 만한 가치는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게임 할만한 거야? 오니는 모모타로 설화를 바탕으로 괜찮은 시도를 선보였지만 41,000원이란 가격은 너무 비쌀 수도 있어 보였습니다. 황량한 세계, 거기서 최강의 오니가 되기 위한 여정을 그리고 있다 보니 매우 평범한 전투와 미션 방식들을 계속 진행하게 될 것입니다. 보스전 또한 패턴이 어려운 편은 아니라서 어린 아이들도 즐겨할 수 있는 게임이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최신 게임 후기나 소식은 게임 컬러 구독 한 방이면 끝! 언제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